또리야, 거기 뭐 있어? 또리 이리 가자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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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우리 또리. 아이, 착하다. <laughs> 어, 여러분들 다니시는 헬스장은 한 달에 뭐 가격이 얼마나 하나요? 어, 여기 제가 다니는 곳은 여태 막, 막 비싸다기보다 제가 다녔던 곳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대가 제일 높은 편이거든요. 어, 왜냐면 뭐 시설도 잘 해놓고 또 그 다음에 또 이게 기구들이 많아서 저는 여기 다니면서 만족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옛날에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십이 개월, 이십사 개월, 삼십육 개월 뭐 진짜 어, 회원권을 무슨 호텔도 아니고 연간 회원권 해가지고 삼 년짜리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굉장히 쌌거든요. 근데 그 저 다니던 그 헬스장이 갑자기 어느 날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. 근데 삼 년씩 그 했던 분들은 그 돈을 다 날리, 날리게 됐었어요. 그때 갑자기 헬스장이 닫는 바람에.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렇게 싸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운영난이 오면 그냥 문을 닫아버리고 문제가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좀 대형화하고 또 가격도 받을 만큼 받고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어 예전에 진짜 헬스장 싸게 다닐 때는 진짜 미안할 정도였어요. 물 쓰는 것도 <laughs> 그렇고 너무 싸니까 남는 게 있을까 싶어서. 근데 어 제가 요즘 다니는데 보면은 다 이제 좀 대형화됐고 깨끗하고 시설 투자도 많이 하고 또 그만큼 또 받아서 잘 이렇게 운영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또리야 떨어져. <laughs> 큰일 나. 없잖아 이제. 또리야 갔다. 이리 와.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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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또리야 너 떨어져 떨어져.
이 자리를 내가 팀장한 자리가 아니고 너가 해라. 근데 거기서.